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또 가정에서 각자 처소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늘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우리 스스로를 축복하는 그런 인사를, 우리 스스로를 축복하는 그런 말씀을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철이야, 믿음의 그릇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자. 한번 해봅시다. 철이야, 믿음의 그릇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자. 예, 올 한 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함으로 누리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미래학자들이 미래 사회를 상징하는 말을 네 가지 단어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변동성입니다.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수 없어서 모든 것이 유동적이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두 번째는 불확실성입니다. 누구도 이것이 분명하다 이야기할 수 있는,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복잡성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모호성입니다. 그래서 미래 사회는 변동성이 많고 불확실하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학자들이 이러한 불확실하고 변동적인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잡아나갈 수 있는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변화될 상황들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지 않을 상황, 변치 않는 진리에 주목하는 것, 그것이 미래의 혼동 속에서 우리를 지켜내는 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존의 CEO 제프 베조스라는 사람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10년 후에 변화되지 않을 것에 주목하라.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키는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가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변하지 않는 본질을 주목하는 것, 그것이 삶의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2020년 예측할 수 없는 시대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를 절실하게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하루하루를 예측할 수 없는 불안 속에서 보내왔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것 때문에 경제와 정치와 많은 사회 전반들이 혼란 속에 빠져왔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도 많은 영향을 받고 또 그 혼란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고민하고 연구하며 한 해를 보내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는 미래학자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마존의 CEO 제프 베조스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본질에 우리가 충실함으로 그 본질을 놓치지 아니함으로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소망하고 그것으로 세상을 승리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성도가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그것이 매우 자랑스럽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또 믿음의 모습 때문에, 신앙에 좋지 않은 인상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교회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초기 기독교는 교육과 의료와 정치에 기여한 바가 매우 큽니다. 기독교를 통하지 않고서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없을 만큼 그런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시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세계 교회사에서 찾을 수 없을 만큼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최근 교회의 모습은 그다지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목회자고 또 우리 신앙의 사람들조차도 교회의 현실, 여러 가지 벌어지는 많은 일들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망하지 않을 것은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놓치지 않고 계시는 주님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그 믿음 때문입니다. 때로 교회와 성도들이 흠을 보이고 불완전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 그 신앙의 본질을 놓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믿음을 회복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릇에 흠이 있다고 그릇에 담겨져 있는 보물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교회의 작은 잘못과 과오가 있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건물이나 사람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 은혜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본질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할 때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닫고 그 은혜를 누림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참된 평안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확신에 찬 믿음의 한 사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38절과 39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38절, 39절 말씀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어떤 세상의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장 귀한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만났을 때 그는 이런 확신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고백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흐려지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의 본질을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떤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까? 첫 번째, 우리가 신앙의 본질에 주목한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주님을 올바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고백을 보십시오. 그들의 고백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그냥 단지 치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세우시기 위해서 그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보게 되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는 대속물이 갖춰야 될 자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는 흠이 없어야 됩니다.
흠과 죄가 있어서는 결코 대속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져야 대속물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피 흘림이 있어야 참된 대속의 제물이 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모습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흠이 없는 모습으로 성령이 잉태하여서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참된 하나님의 모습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부모로부터 원죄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갈 때 마음으로, 생각으로, 몸으로, 행동으로 자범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뿐만 아니라 3장 10절로 11절 말씀 보게 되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본 모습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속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흠이 많고 죄가 많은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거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 높은 보좌에서 이 낮은 땅으로 가장 거룩하고 존귀한 모습에서 가장 정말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충족돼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속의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 흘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아무런 조건이 없는 그런 용서입니다. 하지만 그 용서에는 반드시 대가가 지불돼야 됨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먼저 말씀하시고 언약하시고 그 언약의 절차에 따라, 방법에 따라, 의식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보게 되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는 즉 사함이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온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향하여 약속하신 은혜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쏟으시고 모든 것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친히 그 고난과 환난을 짊어지고 우리에게 사죄의 은혜를 베푸셨던 그 주님의 모습, 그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깨달았기에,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기에 주님을 만난 사람들, 그 용서의 은총을 깨닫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며 믿음의 은혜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깨닫고 만나고 우리를 위해서 참 인간이 되시고 참 하나님이 되셔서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던 그리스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을 깨달음으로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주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의 주님이 될 수 있습니까? 말로, 힘으로, 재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많은 사단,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실패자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자신이 참된 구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십자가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주님의 헌신과 희생이 없이는 우리에게 구원이 나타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헌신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끄럽고 우리가 많은 어리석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주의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한 나병 수용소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방문을 하였습니다. 그곳에 나병 환자들을 돌보는 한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마침 그들이 방문했을 때 그 간호사가 나병 환자들이 흐르는 고름을 닦아내고 치유하는 그런 일을 하였습니다. 그 회원 중에 한 사업가가 나서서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습은 정말 어디에서, 세상 어떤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100만 불짜리 그런 모습이다.
하지만 누군가 나에게 100만 불을 주면서 이 일을 하라고 한다면, 이야기한다면 나는 그 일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간호사가 그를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도 제 의지로 제 힘으로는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당황한 사업가가 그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그 간호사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나를 강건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였던 주님이 저들을 사랑하고 있기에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할 수 없는 일들, 신앙은 억지로 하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의 참된 사랑을, 믿음의 본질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했는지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은혜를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정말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이 땅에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혼란 가운데 빠져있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이 땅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드러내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의 은총을 이 땅에 회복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신앙의 본질에 주목한다는 것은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그 시대를 살았던 성도들은 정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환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36절 말씀 보니까 그 모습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될 도살장의 어린 양과 같다라고 비유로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실제로 많은 환난과 고난과 핍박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환난과 위협 때문에 위협이 그들을 굴복할 수 없었습니다. 성도들은 그 환난과 위기들을 이겨냈습니다. 그들이 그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를 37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당하는 환난과 핍박과 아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 그것이 어디서 오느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사랑의 모습이 사도 바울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핍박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넉넉히 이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승리는 사망의 권세를 이겨내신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을 우리는 부활의 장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셨던 절망과 좌절과 죽음의 위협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베푸셨던 부활의 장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활의 주님을 묵상할 때 그들은 모든 핍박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본질이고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될, 어떤 상황에서도 놓지 말아야 될 신앙의 모습이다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틀러 시대에 마르틴 니뮬러라는 목사님이 히틀러에 대항해서 투쟁을 벌이다가 잡혀서 7년 동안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갇혀있는 독방에 작은 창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창문으로 내다볼 수 있는 세상의 풍경은 사형수가 목을 매는 밧줄과 교수대뿐이었습니다. 목사님 날마다 눈을 뜨고 밖을 내다볼 때 밧줄과 교수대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떤 때는 사형을 한 후에 목을 메어서 교수대에 그 시신을 채우지 않고 그 시신을 매달아 둔 채로 며칠을 보내는 그런 상황도 목격을 했습니다. 날마다 사형대를 바라보았던 목사님은 목사님이었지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다가 꿈에 자신이 교수대에 매달려 있는 그 꿈을 꾸면서 놀라서 깨어나는 그런 고통도 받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그 교수대를 바라볼 때마다 절망과 좌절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한순간 하나님 앞에 그 좌절의 절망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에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내가 이 절망과 죽음의 위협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왜 교수대만 바라보고 있느냐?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을 나를 바라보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걸어가셨던 그 고난의 순간에 십자가에서조차 자신을 위해서 핍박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고통을 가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던 그 주님, 그리고 3일 만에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하셨던 그 주님을 깨닫게 될 때 비로소 그는 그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의 천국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됐고 참된 평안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천사들이 수종들여서 참된 하나님의 평안을 맛보았던 것처럼 독방 속에서도 주님의 천사들을 만나게 됐고 주님과 엎드려 기도하는 그런 아름다운 밀실을 갖는 그런 신앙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니물로 목사님이 석방되었을 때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마치 사람들은 감옥에서 고생을 많이 했다고 이야기하지만 나는 마치 깊은 산속에서 수도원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깨닫고 주님을 경험했던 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세상으로 돌아온 느낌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똑같은 감옥입니다. 하지만 창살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교수대를 바라보면서 절망하며 좌절하였던 그 삶이 주님의 부활을 깨닫게 되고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때 그 독방 속에서도 하나님의 천국을 깨닫고 주님의 천사가 허락하신 참된 평안을 회복했던 것처럼 그런 은혜를 변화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아름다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천국이 될 수 있도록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고백하고 주님의 은총 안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던 8장 1절부터 내용을 정리해 보면 그 내용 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이 없어지고 참된 자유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놓임받게 하시고 참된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해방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8절 말씀 보게 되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내 스스로의 삶의 모습도 깨닫지 못하고 방황할 때 성령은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함으로 기도하고 계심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함으로 우리가 참된 믿음 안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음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참된 은총을 회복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안중근 의사와 그 어머니의 간증입니다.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 의사가 만주 하얼빈역에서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였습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의 재무장관 코코프 제프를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가서 그를 암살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선고를 받은 후에 항고할 수 있지만 그는 항고를 포기했습니다. 내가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서 헌신을 결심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나는 이 사형을 받아들이겠다라고 그 모든 것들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사형의 확정이 되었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형 언도하는 날 부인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예수님을 찬미하오. 우리는 이슬과 같은 허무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배필이 되었고 다시 하나님의 명으로 헤어지게 되었으나 머지않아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서 만나게 될 것이요 라고 오히려 그 아내를 위로하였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어머니의 고백입니다. 그 아들이 32살 나이에 정말 세상의 아름다운 꿈을 꾸고 자신의 삶을 이뤄가야 될 그 나이에 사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어머니는 수유와 함께 한 장의 편지를 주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편지의 내용이 이럽니다. 내가 만일 늙은 어머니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희의 죽음은 너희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뒤에 죽는 것이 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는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라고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옷을 입고 가거라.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는다. 다음 세상에서 선량한 하나님의 아들로 만나자라는 그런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이런 편지를 쓸 수 있는 그런 삶의 자세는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를 다시 죽음의 자리에서 일으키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깨달았기에 그 아들은 믿음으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었고, 그 어머니는 그 아들을 응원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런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다시 한번 고쳐 잡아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바라봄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부활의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그 은혜를 찬양하는 복된 귀한 한 해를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참된 구원의 은총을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를 의지함으로 믿음의 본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